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십팔 페이지 창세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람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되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네 집에서 길린 자가 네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네 자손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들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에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 또 그 가운데 번창하여 역사해 나가십니다. 본래 하나님이 의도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이 사탄의 왕국이 탄생하는 안타까운 결과를 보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이 나라를 명확하게 분간할 줄 알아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본래 의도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이기적이지 않고 이타적입니다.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사랑하는 아름다운 모습이죠. 그렇기에 경건을 추구하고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나라입니다. 그 나라가 본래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타락하여 생긴 사탄의 나라는 어떠합니까? 그 나라는 철저히 이기적이죠. 자기밖에 모릅니다. 자기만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유흥과 쾌락을 추구하죠.
그리고 자기 이기적이고 그 유흥과 쾌락을 추구하는데 방해하는 어떤 세력에 대해서는 힘과 폭력으로 억눌러 버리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들은 철저히 힘과 폭력을 의지합니다. 그러니까 세상 왕국, 사탄이 조종하는 나라는 늘 전쟁이 끊이지 않는 거죠. 개인 사이든 뭐 그룹 사이든 나라 사이든 끊이지 않고 싸움이 벌어지는 것은 사탄이 조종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자기 나라를 세우시고 그 속에 속한 자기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이 통치 원리가 흘러가도록 하십니다. 그렇게 가인과 아벨 속에서 아벨 대신 셋을 통해서 그리고 노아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 나라는 끊임없이 이루어갔지만 또 이 사탄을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생기는 와중에 하나님은 한 사람을 부르시죠. 십이 장 일 절에 누구를 부르셨습니까? 아브라함. 예, 아브라함을 부르고 계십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 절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구절이죠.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이 장 일 절 이 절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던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그러니까 그때는 아브람이죠. 아브람이라는 사람을 택하여 이 가나안 땅까지 이주하여 오게 만듭니다. 왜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선택하셨을까요? 왜 아브람을 하나님의 백성의 근원, 곧 열국의 아버지로 선택하여 그를 부르셨을까요? 왜? 혹시 아세요? 성경의 그 단서를 찾으려니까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왜 하나님께서 이 아브람이라는 사람을 선택하셔서 하나님 백성 삼으셨을까? 단서가 없습니다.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될 그 어떠한 자격도 그 어떤 모습도 갖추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을 보면 그의 가족들은 오늘날 이란, 이라크 이렇게 접경 지역, 그러니까 티그리스 강 하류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발생한 그 지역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갈대아 우르 출신이죠. 오늘날로 따지면 엄청난 큰 대도시입니다.
그 대도시 출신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이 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이곳에서 살던 때에 그의 가정에 대하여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옛적에 너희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비 나홀의 아비 데라가 강 저편에 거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조상들은 부모나 그 할아버지는 우상 숭배의 가정이었던 것이죠. 더더군다나 그의 아버지는 우상을 섬기고 그 우상을 만들어 생계를 이어가던 장인이었습니다. 제가 필리핀이나 다른 나라에 이제 몇몇 이제 선교 여행을 갔었는데 그곳에 가면 언제나 이렇게 그 기념품들을 파는 사람들이 다가와요. 근데 그 사람들이 딱 다가와가지고 파는데 그 파는 기념품들이 대부분 뭐냐면 그 지역의 신상들이에요. 은, 이제 은색으로 만든 거죠. 만들어가지고 신상을 파는데 그 신상이 다 음란해요. 그런데 그걸 기념품이라고 막, 아, 이거 우리 지역의 특산품이라고 막 사라라고 해요. 근데 보면 이상한, 이상한 신상을 만들어가지고 그걸 팔고 있어요. 근데 데라가 그랬다는 거예요. 데라가 그 신상들을 만들어 파는 우상 제조하는 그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도 그의 영향을 받고 자라왔는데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께 선택하셔서 부르셨다는 거예요. 아니, 그에게 무슨 조건이 있어서, 그에게 무슨 공덕이 있어서 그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았을까? 예, 아무런 조건이 없다는 거예요. 그가 내세울 만한 그 어떤 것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는 것, 아브라함을 선택했다는 것 무조건적인 선택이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동일하게 우리에게 질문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우리 장로님, 권사님, 우리 집사님 쭉 앉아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왜 부르셨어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왜 부르셨어요? 저를 왜 부르셨을까요? 무슨 자격 조건이 있어서? 무슨 공덕이 있어서? 우리가 무슨 노력을 잘 해와서? 아무 조건이 없잖아요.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죄인. 내게 무슨 덕이 있기에, 내게 무슨 노력이 있었기에, 공로가 있었기에 하나님 불러주셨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 불러주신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은혜, 은혜. 우리는 아무런 조건도 없고 자격이 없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그것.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이요 은혜라고밖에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울과 같이 죄인 중에 괴수요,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 부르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를 무조건적으로 부르시긴 했는데 그에게 약속을 해주십니다. 은혜를 베풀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아까 읽었던 십이 장 이 절의 내용을 보면 무슨 약속을 하고 있는지를 말씀해 줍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겠죠. 너로 하여금 큰 나라를 만들겠다. 네게 많은 자손이 나올 것이다 라고 그렇게 약속해 주고 계시고, 두 번째, 너의 이름이 복되게 하겠다. 너의 이름이 아주 크게 알려지게 하겠다. 그리고 세 번째, 그로 말미암아 너를 통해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라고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참 신비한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은 많이 늙었거든요. 이 약속을 받을 때만 해도 거의 나이가 많았고 그의 아내는 이제 경수가 끊어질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자손이 많아지게 하고 심지어 나라가 이루어질 정도로 만들겠다. 그리고 네 이름이 영영 기억되게 하겠고 너의 이름이 축복을 받겠다. 그리고 너의 이름을 통해서 복을 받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이다 라고 그렇게 약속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약속이 과연 이루어질까요? 우리는 이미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지만 아브라함은 이게 뭐지 도대체? 이, 이 환상과 이 음성은 도대체 뭐지? 내가 이것을 과연 믿고 따라가야 할까? 그렇지만 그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갈대아 우르라는 엄청난 대도시에 살다가 이제 가나안 땅이라는 듣도 보도 못한 저 시골 마을로 떠나가게 됩니다. 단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거 하나 붙들고 그는 따라 나서는 것이죠. 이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 그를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십니다. 사실은 은혜를 베푸는 그것에 반응한 그 결과, 예, 그 결과가 의롭게 된 하나님의 축복이죠. 이것을 우리가 신학적 용어로, 용어로 칭의라라고 표현하는데 그가 의롭다라고 인정을 받게 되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렀죠. 근데 우리가 만약에 그것을 반응하지 않고 예수님께 응답하지 않고 영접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그 축복을 다 놓쳐버렸겠죠. 그 칭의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가 없게 됐겠죠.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 때 우리가 반응하고 예수님을 영접했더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큰 권세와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한 가지 질문이 생겨요. 하나님 왜 부르셨냐는 거예요. 하나님 왜 부르셨냐. 아라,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는 그 축복을 주셔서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는 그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사도 바울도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았죠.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 죽이려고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예수님을 극적으로 만납니다. 예수님 극적으로 만났을 때 그는 막 그 환상의 빛을 보고 시력을 잃어버렸어요. 깜깜하게 되었죠. 그러면서 주여 니시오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초반에 보면 예수님을 처음 만나는 장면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나중에 이십이 장을 보면 이 사도 바울이 그 예수님을 만났던 장면을 기억해 난, 그러니까 회상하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거기에는 질문이 하나 더 있어요. 주여 니시오니까 라고 질문을 했더니 내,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라고 했더니 사도 바울이 한 가지 저 질문을 하죠. 내가 무엇을 하리이까? 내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왜 예수님 나를 만나셨습니까? 왜 예수님 나를 불러주셨습니까? 내가 무엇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 나를 부르셨습니까? 라고 그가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하나님 우리를 만나 주신 은혜, 그것은 무조건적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어떠한 조건이나 우리에게 어떠한 공로가 있어서 베풀어 주신 그 축복, 은혜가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축복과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 데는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그 목적이 뭐냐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나라를 이루고 복의 근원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불렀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로 하여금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셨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부르셨겠습니까? 우리에게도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어서 부르시지 않으셨겠습니까? 제가 이번 논문을 쓰면서 어, 이제 존 바클레이라는 교수님의 책을 이제 많이 읽었는데 그 교수님의 아주 의미심장한 가르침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부름 그 자체는 비상응적이다. 우리에게 어떠한 뭐 응당한 대가나 준비한 그 어떤 노력이 있어서 준 게 아니기 때문에 비상응적이라는 거죠. 우리는 어떠한 자격 요건을 갖추고 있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데는 분명한 그 선물을 주신 데는 분명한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응당한 어떤 응답, 바램이 있기 때문에 주어졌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 놀라운 축복, 신비한 복음을 베풀어 주신 데는 우리가 그 복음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 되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그 응답을 바라시고 이 축복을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그런 은혜와 축복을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이고 뭐 나는 은혜 받았습니다. 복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는 구원만 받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한, 한다면 응당한 응답이 아닌 것이죠. 그럼 감사하는 태도도 없는 거고, 그 지 마음대로 살아갈 거면 그 구원을 받은 태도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그래서 독일의 유명한 신학자이자 순교자였던 본회퍼 목사님께서 이러한 은혜를 값싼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를 값싼 은혜로 만들어버리는 결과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은 우리에게 값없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값을 매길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공로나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값없이 주신 것이지, 그렇다고 해서 값싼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것이, 그것, 그 복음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값싼 것이 아니도록 만드는 방법이 뭡니까? 그에 대한 합당한 응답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죠. 그러한 삶을 살 때 비로소 이 복음이 값싼 은혜가 되지 않도록 정말 정말 우리가 살 수 없는 것이기에 하나님 공짜로 주신 것이다 하는 그 고백을 드릴 수밖에 없는 정말 값진 그 은혜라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사명이 무엇일까요? 거기에 대해 응답하게 대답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이 복음을 값싼 것이 아니라 값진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결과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으로, 사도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잘 이어주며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잘 세워가도록 요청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우리의 응답한, 응당한 이유이고 또한 우리의 합당한 대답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만 믿고 따라왔습니다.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당시 최고의 문명과 도시로 이루어졌던 그곳을 떠나 이제는 낯설고 문명이 발달하지도 않은 변두리 지역 시골 마을로 왔습니다. 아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따라왔으면 그곳에서 안정되고 평안하고 기쁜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왔는데 기근이 들었어.
오자마자 기근이 들어서 어떻게 합니까? 애굽까지 내려가요. 식량을 얻기 위해서. 그 식량이 내려 애굽에 내려갔더니 아, 사라 예쁘다고 바로가 사라를 불러가네요. 혹시나 내 아내라 하면 죽을까 싶어서 내 누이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 다행히 다시 아내와 돌아올 수 있도록 역사해 주셨죠. 그런데 그 역사한 가운데 롯과 재산 싸움이 벌어져요. 그래가지고 네가 어? 오른쪽 하면 나는 왼쪽 하겠고, 뭐 네가 동을 선택하면 나는 서를 선택하고, 그래 뭐 조카 롯과 막 싸우다가 또 헤어지죠. 그런데 이방 부족 국가들이 힘을 합해서 롯을 잡아가 버려요. 그러면 그 롯을 다시 찾기 위해서 또 자기 종들과 군대를 일으켜서 또 싸우러 가고. 아니, 하나님 약속해 주셨으면 그 약속이 형통하게 은혜롭게 잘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게 뭡니까? 왜 이렇게 힘듭니까? 그렇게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장에 하나님의 부름을 따라 왔는데 십삼 장, 십사 장을 보니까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안타까운 형편의 상황들이 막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하, 이 아브라함 마음에 좀 의심이 들었겠죠. 아이고, 이 길이 맞나? 내가 정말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 고향 땅, 내 모든 재산 다 버리고 이 변두리 지역까지 이게 왔는데 이게 뭐냐 지금. 거짓말, 어, 어쩔 수 없이 거짓말하게 되는 상황. 조카 롯과 다툼이 생기고 이방 민족과 전쟁이 생겨서 죽을 수밖, 죽을 뻔한 그런 위기의 상황도 거치고, 이게 뭐냐? 하나님 뭡니까? 나를 부른 게 맞습니까? 라고 생각할 그 즈음에 이 십오 장이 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다시 그를 만나 주십니다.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잊을만 하면 다시 찾아오셔서 위로하시고 약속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상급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아이고 하나님, 하나님 나에게 상급은 맞는 것 같고 내가 약속 가운데 이렇게 따라왔는데 하나님 저에게 씨를 주겠고 자녀가 많아져서 나라가 될 정도까지 되겠다 하셨는데 이게 뭡니까? 지금 나는, 우리 집사람은 아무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아이고 방법이 없으니까 하나님 그나마 내 후사는 내 종 중에 그나마 좀 똘똘한 저 어, 엘리에셀이라는 사람, 그 사람을 선택해서 제 후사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푸념어리게 하는 말이겠죠. 이게 뭡니까 하나님? 약속한 게 도대체 어떻게 이루어지는 겁니까? 난 도대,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푸념어리게 하나님께 말씀을 드렸더니 사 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시죠. 그 사람이 내 상속자가 아니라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아브라함을 이끌어 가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는 아브라함을 이끌어내시죠. 그리고 하늘을 보게 만듭니다. 하늘에 뭐가 보일까요? 별들이. 오늘날은 별이 잘 안 보이죠. 세상이 너무 밝아서 전기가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근데 당시에는 얼마나 깜깜했겠습니까? 그러면 그 별들이 초롱초롱 빛나면서 막 쏟아지듯 보일 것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교보재를 딱 보여주시면서 네 자손, 이 셀 수 있나 한번 세봐라. 아유, 하나님 어떻게 셉니까? 도무지 못 세겠. 네 자손이 그렇게 많아지게 될 것이다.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좀 어리숙했는지 믿음 하나는 <laughs> 대단한 것 같아요. 보여주고 나니까 아, 하나님 믿습니다. 이렇게 또 고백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 그걸 의로 여기셔. 하나님 우리를 의로 여기는 단 한 가지 이유, 믿음의 반응을 보이는 것. 예. 그것을 하나님은 믿음으로 보시고 온전케 여깁니다. 물론 그 믿음이라는 게 완전하진 않아요. 곧 보세요. 약속을 주시니까 그 약속 어떻게 믿을까요? 또 이렇게 반응을 하는 걸 봅니다. 아, 인생의 연약함들이 이렇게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 연약함을 다 아시고 그 연약함 가운데에 반응하는 믿음의 고백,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 우리를 의로 여기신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셨잖아요. 제자들 열두 명 데리고 있는데 그 제자들에게 삼 년 계속 가르쳤지만 아유 믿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해놓고 금방 배, 배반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잖아요. 자그마한 겨자씨만한 그 믿음, 그거 보시고 의로 여기시고 끝까지 이끌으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가고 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내가 너에게 약속한다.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나를 믿고 믿음의 은혜 가운데 따라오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은 좀 어떠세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약속해 주고 은혜로 지금까지 이렇게 인도해 주셨는데 믿음의 반응을 어떻게 보이고 계세요? 예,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 믿습니다 하고 따라 나오긴 했는데 때로는 불평하고 때로는 불만하고 때로는 그게 이해가 되지 않아서 사랑하기보다는 그것을, 그것 가지고 다투고 싸우고 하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 있었지 않습니까? 자, 이게 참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아, 하나님, 제가 잠깐 잊고 있었네요. 제가 잠깐 하나님 놓치고 있었네요. 제가 하, 잠깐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다시 믿습니다. 제 안에 성령님 역사하고 계시잖아요. 성령님 다시 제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제가 다시 주님 앞에 서겠습니다. 다시 믿음의 고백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제가 압니다. 하나님, 제 믿음이 연약한 줄 압니다. 제가 내일이 되면 또 어떤 현, 현실적인 문제에 딱 부딪히고 나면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불평하고 불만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지금 이 순간만큼은 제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또 혹시 그런 문제가 생기면 성령 하나님 제 마음에 다시 깨닫도록 도와주십시오. 다시 제가 주님 앞에 서겠습니다. 그때 다시 믿음의 고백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것을 원하신다는 것이죠. 이러한 고백을 받으시고 그 자그마한 겨자씨만한, 예? 또 실패하고 또 좌절하고 또 넘어졌다가 또 반복해서 하나님 죄송해요 또 나오고, 그러면 그때마다 하나님은 우리를 품으시고 안으시고 괜찮다 괜찮다 그래 다시금 서서 또 나가자 또 나가자 이러면서 하나님 격려하시고 위로하시고 은혜로 축복해 주시는 것이죠. 지금 십오 장의 내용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런 과정, 어려움을 거쳐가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끊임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며 세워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좌절하고 낙심하고 무너졌다고 여겨질 그때에, 정말 기도조차 안 될 그때에, 힘들 때 그냥 한번 하늘 쳐다보면 이 맞습니까? 이게 뭡니까 하나님? 이렇게라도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딱 한 걸음 그냥 치고 내딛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은 막 저 멀리서 막 뛰어오셔서 우리를 안으시는 탕자의 아버지 같은 그 마음으로 우리를 안으시고 축복하시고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다음, 다음 주에 제가 한 번 더 설교할 거예요. 십오 장을 그 다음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해 가시는지 한번 계속해서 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것은 무조건적인 선택이며 전적인 은혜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조건이나 자격이 있어서 부르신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데에는 분명한 목적과 이유가 있습니다. 그 목적과 이유를 우리는 사명이라고 표현해 볼 수 있겠죠. 그 사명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 바울과 같이 질문해야 합니다.
주님 누구이십니까? 그 예수님의 정체성을 알았다고 한다면 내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하면서 우리의 사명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 그 사명을 따라 나갈 때 하나님은 그 놀라운 정말 값진 복음의 놀라운 축복의 역사들을 우리를 통해서 펼쳐 보이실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도록 주관하시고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그 아름다운 사역, 사명 잘 감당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